우리 엘앤씨바이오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도 이십사 퍼센트 급등 나와줬습니다. 박수 한번 치겠습니다. 아, 정말 뭐 대박이네요, 대박. 아, 저희 채널에서 주력으로 찍는 종목 중에서 가장 많이 올랐습니다. 지금 저희가 엘앤씨바이오 삼월 삼일부터 어, 열한 번째 찍고 있네요. 네, 어, 많은 분들 봐주시고 계시고, 구독자가 좀 조회수가 줄어든 거는 아마 차익 실현을 조금 하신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오늘은 뭐 그 전에 메가카티, 뭐 메가덤 프로젝트, 그 다음에 뭐 싱가포르 이런 어, 정량적 분석들을 많이 했다면 오늘은 조금 수급이랑 차트 좀 이런 부분들을 말씀을 드릴게요. 똑같은 내용 계속하면 지루하시니까. 그래서 오늘은 이례적으로 먼저 차트를 조금 보겠습니다. 엘앤씨바이오. 자, 지금 음, 뷰티가 지금 대장으로 지금 완전히 자리 잡고 있는데, 어, 후속주인 저희가 원텍도 찍어드리는데 원텍까지도 오르고 있어요. 자, 이건 이제 왜 그러냐면은 트렌드를 좀 알아야 되는데, 주식이라는 게 사실 사람들이 많이 이제 사야 오르는 거잖아요. 어, 사야 오르는 건, 어, 최근에 지금 어떤 이슈가 있냐면은, 제가 지금 이거를 이제 확신하는 게 뭐냐면, 외국인들이 이제 지금 들어오잖아요. 지금 코로나 이후로 사상 최대로 들어오고 있거든요. 근데 외국인들이 이 소비를 하는 거에 있어서, 어, 무려, 어, 육십육 퍼센트가 시술과 의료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가장 큰 수혜가 이쪽이 될 수밖에 없고, 어, 두 번째는 의료 파업 아시죠? 기억나실 거예요. 의료 파업을 할 때, 어, 전공의들이 지금 그만두고 뭐 이런 게 있었는데, 결국은 지금 피부과 기업이 엄청나게 많이 늘어났다고 해요. 그러면은 피부과는 개업이 많이 늘어나면 어떻게 돼요? 피부과의 경쟁은 치열해지고, 어, 이런 이제 엘앤씨바이오나 원텍 같은 이 뷰티 기업들은 소위 말하는 노 나는 거죠. 어, 이런 부분들이 큰 이제 흐름. 그 다음에 제가 주말에 올려드렸던 금리 인하가 올해 세 번, 내년에 네 번, 무려 미국 금리를 이 퍼센트, 우리나라 금리를 일 점 오 퍼센트까지 내리기 때문에 이 성장주에 대한 모멘텀이 제대로 붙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세 가지가, 어, 전제가, 아, 돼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뉴스 한 번 더 살펴보도록 할게요. 화제의 리오투가 뭐길래 라는 뉴스고요. 지금 제가 피부과 제가 금요일날 갔다 왔다 그랬잖아요. 어, 물어보니까, 어, 체감상, 어, 그 파마리서치의 리쥬란보다, 어, 조금 더 좋다는 의견들이 많았어요. 어, 기존의 이제 스킨 부스터는, 어, 계속 말씀드렸지만 이제 콜라겐이나 엘라스틴 이런 걸 생성한다고 하지만, 아, 뭔가 좀, 어, 느낌적인 느낌만 있지, 어, 드라마틱한 개선이 안 되는데, 예, 리오투 같은 경우는 이제 세포의 기질 기반 스푼, 스킨 부스터로 피부 이씨엠 핵심 성분을 직접 보충해준다. 그래서 피부 재생을 유도하기 때문에, 예, 원래는 이제 단순한 보습이나 볼륨 개선, 이게 이제 콜라겐, 어, 하고 막 이런 게 특징이었거든요. 근데 피부에, 예, 세포 재생을 도와주는, 그러니까 이제 약간 기능성, 어, 화장품 기능성 시술 같은 그런 느낌이죠. 그래서, 어, 지금 입소문을 타고 어, 굉장히 많은 지금 이제 판매량을 는다고 하고요. 제가 금요일날 증설 가능하다고 했는데 지금 내년 기준 어, 칠백억 매출 규모를 이루는데 지금 수요가 너무 많아서 곧 아마 증설을 어, 할 겁니다. 얼마 규모로 할 거냐면 지금 이천억 규모로 어, 진행을 어, 할 겁니다. 이천억 이상으로. 그래서 그 부분들은 장기적인 매출 확대가 기대가 되기 때문에 이 부분도 어, 모멘텀이 되니까 어, 보통 이렇게 막 상한가 가면 하루 급등하고 떨어지는 게 예, 보통인데 엘엔씨바이오는 오늘도 어, 견조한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그래서 대한미용 어, 성형 레이저 학회죠. 에이에스엘에스가 주최하는 방콕에서 열렸거든요, 최근에. 그래서 여기서 또 발표를 했는데 굉장히 반응이 좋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 태국뿐만 아니라 어, 싱가포르, 중국, 또 중국은 또 메가덤, 메가카티 공장까지 증설을 해놨잖아요. 그래서 바로 그냥 거기서 판매를 하면 돼요, 생산해가지고. 그래서 여기서 지금 이어지는 게 이제 태국하고 중국이죠. 그리고 회사가 지금 미국 진출도 앞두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초창기라서 어, 이럴 때 사시는 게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제가 저점 어, 삼월 달부터 정말 매수하시라고 계속 말씀드렸고, 최근에 텔레그램에서도 그저께 아침에 매, 매수하시라고 가격까지 드렸잖아요. 그래서 여러 가지 모멘텀, 그리고 제가 이 바이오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지금 메가덤, 메가카티 그쪽 매출도 지금 중국에서만 지금 일조 넘게 올라온다고 하니까 호재가 지금 한두 가지가 아니라 여러 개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부분들을 보시면 어, 섣불리 매도하기보다는 좀 중장기로 끌고 가는 전략이 매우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어, 뭐 지금 오늘 가격대에 사시라고 하기엔 좀 부담스럽습니다. 왜냐면 워낙 제가 삼월 삼일부터 찍어가지고 이게 지금 저희가 주, 그러니까 물론 훨씬 더 많이 갈 겁니다. 지금 이만 원대부터 찍었는데 이제 오만 이천 원, 거의 이제 이 점 오 배, 세 배 가까이 이제 수익이 나고 있어서. 근데 그렇지만 어, 주봉으로 보면은 이제 신고가 돌파한 거거든요. 오만 천 원. 네, 아직은 가격이 굉장히 낮고, 뭐 경쟁사인 파마리서치 같은 경우도 몇만 원대에 출발해가지고 지금 얼마냐면은 육십칠만 원이잖아요. 육십칠만 원. 그러니까 이 뷰티 섹터 같은 경우는 한 번 탄력을 받으면은 어, 이렇게 많이 올라가니까 이것도 뭐 이만 구천 원부터, 예, 그러니까 충분히 엘엔씨바이오도 예, 오십만 원 갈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쨌든 추가 후속주도 어, 제가 계속 소개를 드릴 예정이니까 그 부분 안내 좀 드릴게요. 물 들어올 때 노저라는 말이 있습니다. 어, 금, 연준의 금리가 내년까지 일곱 번 인하하는 가운데 전형적인 유동성 장이 펼쳐지고 있네요. 어, 정말 세게 가는 놈들은 가는데요. 어, 저희가 이제 텔레그램으로 수익을 꾸준하게 드리고 있는데, 어, 보시면 저희가 이제 팔월 육일 날 동일 스틸럭스라는 종목 칠백삼십오 원에 드렸죠. 자, 한 달 됐는데 볼까요? 자, 부럽네요. 오늘도 상한가 같습니다. 네, 영상 안 찍고 제가 그냥 매수하고 싶은데 어쨌든 정말 상한가 잘 가면서 지금 삼백 퍼센트가 아니라 거의 이제 칠사 이십팔, 사백 퍼센트, 네 배 수익이 나고 있습니다. 예, 너무너무 축하드리고요. 어, 그리고 이제 아시겠지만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방을 새로 팠죠. 왜냐면은 기존에 이제 사람들이 좀 많다 보니까 종목들을 자꾸 퍼가고, 어, 본인들이 이제 수익 준 것처럼 해가지고, 어, 유료 리딩을 받고 이런 것들이 좀 제가 거슬려가지고, 어, 구독자분들, 우리 가족분들만, 우리 가족분들만 새로 팠고요. 다시 오늘, 어, 종목을 드렸습니다. 두 종목 드렸는데 두 종목 볼게요. 케이디 육백삼 원, 엘엔케이바이오 팔천오백 원. 케이디는, 어, 정부 정, 정부 정책 수혜주 주택 백삼십만 원 공급한다고 했고, 어, 엘엔케이바이오는 글로벌 제약사하고 파트너십 추진한다는 뉴스가 오전에 이미 나왔기 때문에, 예, 뉴스 확인 후 들어간 거고요. 어, 일단은 케이디 오늘 당연히 세겠죠. 예, 케이디 오늘 운이 좋게도 어, 상한가를 가주는 모습이고요. 그 다음에 예, 엘엔케이바이오도 지금 이십이 퍼센트 수익 중입니다. 어, 그래서 저희는 이제 당일 매수, 당일 매도가 아닌 삼, 사일 뒤에 예, 수익을 드리고 있으니까 어, 조작이 당연히 불가능하고 저희 방송의 가장 큰 장점이죠. 어, 미리 종목을 드린 후, 어, 방송으로 검증하고 그 다음에 자료를 남겨놓는 거죠. 그 텔레그램에도 남겨놓기 때문에 수익이든 손실이든 정확하게 오픈이 될 수밖에 없다. 적중률은 아시겠지만 지금 구십 퍼센트 이상이잖아요. 네, 말이 구십 퍼센트지 쉽지가 않다는 거예요. 아주 장기 종목보다는 좀 단기 위주로 드리고 있고요. 참여 방법은 이제 저희가 저희 가족이 되실 수 있는 기회인데 공일공 사팔팔일 육오팔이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저희 텔레그램 가족방 초대를 드리니까 들어오셔서 정보도 얻으시고 수익도 얻으시면 어, 정말 좋겠습니다. 그리고 바빠서 나는 일이 바쁘고 텔레그램을 사용하지 못한다는 댓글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종목을 제가 하나 준비를 해봤습니다. 어, 오늘 이차전지들 반등하고 있는데, 예, 구독자 특별 선물이고요. 어, 사육팔공 배터리 최근에, 어, 엘지에너지솔루션이 벤츠에 십오조나 납품을 했죠. 어, 그래서 거기 관련된 레이저 노칭, 예, 관련주인데, 어, 삼 사 모두 납품을 하고요. 올해 수주는 천 퍼센트 증가합니다. 그러니까 시총 이제 천억이니까, 어, 뭐 너무 가벼운 종목이고, 지금 보시면 이 파란색이 외국인 지분율인데 지분을 계속 모입, 매집하고 있죠. 그리고 이렇게, 예, 바닥에서, 어, 삼중 바닥 찍고 나서 지금 올라오고 있다. 그래서 지금 조정 시 사야 되는 거고, 저희가 이거 방송 나가고 나서, 어, 며칠 뒤에 어떻게 됐어요? 지금 저희가 이거 요 종목 홍보한 지가 삼, 사일 됐는데 이제 급등하는 거 보이시죠? 예, 다시 한번 급등하면서 워낙 시총이 작고 기술력이 뛰어난 회사라 이 회사는 급등할 거다. 그리고 이제 올해 실적이 무려 열 배 증가하고요. 외인이 지금 세 달째 지분을 거의 오십 퍼센트 폭풍 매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상승 초입 지금 들어가기 좋은 중소형주다. 예, 대형주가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어, 큰 금액 내가 없는 분들 한 백만 원, 이백만 원 투자해 보실 분들은 공일공 사팔팔일 육오팔이로 어, 똑같은 번호죠. 공, 그 열 배라고, 어, 보내주시면 말에는, 어, 권능이 있으니까, 어, 열 배 염원하면서 문자 보내주시면 요거는, 어, 피디에프 파일로 제가 다섯 장으로 정리해서 문자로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수급 보면 이제 기관들은 차익 실현 매물을 하고 있지만 외국인들은 사고 있는 모습이고, 음, 지금 시장에 유동성이 매우 많고, 어, 말씀드렸지만 금리가 일곱 번 내리면 지금 오늘도 제가 이제 차를 타고 오면서 얘기를 좀 했는데 지금 신규로 지금 주식을 한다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그분들이 왜 하냐? 아니 은행 적금이 일 퍼센트예요. 그럼 누가 하겠냐고요. 주, 그 저기 예금을. 물론 하시는 분도 있겠지만 코로나 때처럼 상당 부분 이 예금에서 어디로 넘어가냐? 어, 주식으로 넘어간 확률이 높다. 그러니까 주식하고 코인 정확하게. 그래서 코인 시장도 요즘 알트 시장이 광풍인데 주식하고 코인으로 넘어갈 확률이 높고, 어, 부동산 같은 경우도 원래는 많이 넘어가는데 부동산은 그들만의 리그가 됐어요. 돈이 최소한 이제는 시드머니가 최소 오억에서 십억 정도 있어야 이제 아파트 매매를 좀 어, 재미나게 할 수가 있지, 대출이 육억으로 막혔기 때문에 이제는 어, 큰 돈이 없으면 안 돼요. 그래서 어쨌든 주식시장 같은 경우는 정부 정책이 지금 계속 어, 지원을 밀고 있잖아요. 지금 오천 포인트까지 밀고 있고 상법 개정 지금 일 차, 이 차 어, 통과했고 지금 이제 이번 달에 삼 차까지 지금 하거든요. 이렇게 강력하게 하기 때문에 이거는 갈 수밖에 없다. 어, 오늘 이제 주봉상 가격을 보면 종가로 어, 오만 천오백 원 이탈하지 않으면은 새로운 신고가 영역으로 이제 오십만 원 향해서 가는 차트가 완성이 됐으니까 어, 중장기로, 그러니까 제가 계속 말씀드렸잖아요. 짧게 보시기보다는 중장기로 가져가셔라. 이제 시작이다. 매출 터진다. 어, 이런 말씀 드렸는데 어쨌든 저희가 정말 많이 찍어 드렸는데 이렇게 좋은 성과가 있어서 너무 기분이 좋고, 가지고 계신 분들은 그냥 오십만 원까지 홀딩 하시면 돼요. 그냥 꾸준하게 갖고 계세요. 한 일 년, 이 년 갖고 있으면 여기서 열 배 먹으면은 충분하죠. 그죠? 어, 그리고 이제 어, 지금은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지금 가격에 추천드리긴 좀 부담스러워서 아까 말씀드린 텔레그램 초대 또 받으시면은 저희가 또 신규 매수 후속주, 지금 원텍도 저희가 나갔잖아요. 예, 그렇게 이제 후속주들 어, 저희가 또 서칭을 다 해놨기 때문에 예, 같이 참여하시면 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